이어서 네, 예, 이 제품, 이 제품은 뭘까요? 좀, 좀 신기하게 생겼죠? 이 제품은 예, 효자손이라는, 효자손이거든요. 효자손 많이 아시죠? 보통은 효자손이라고 하면은 대나무로 된 것들을 많이 떠오르실 것 같아요. 그렇죠? 예전에는 그렇고 지금도 대나무 제품들이 많이 판매가 되고 있죠. 네, 어쨌든 근데 이제 그런 제품들이 대나무 제품이 사실은 몇 가지 장점이 있죠. 일단은 뭐 좀 날카로워가지고 피부에 손상이 있을 수 있고, 두 번째는 또 이제 내구성도 문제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길이 조절도 딱 안 되죠. 그 긴 거 사면은 긴 거대로, 짧은 거 사면 짧은 거대로만 써야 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보시면 딱 여기에 이제 돌기가 보이시나요? 네, 여러 개의 돌기가 있는데 이 돌기가 굉장히 저희가 제가 이거 어 이제 수입하기 전부터 제품 샘플 받아서 테스트 다 많이 해봤는데 이 돌기가 정말 넓고 딱 긁기 딱 좋아요. 제가 긁었을 때 피부 자극은 그러니까 정말 시원하지만 피부에 손상이 없습니다. 데미지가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제 등도 긁을 수 있고, 그리고 또 이것도 그립감도 이것도 역시나 되게 중요해요. 그립감. 어, 대나무 같은 거 그립감 뭐 좋지 않습니다. 근데 저희는 요 그립에 딱 이제 또 딱 미끄러지지 않게끔 돼 있고, 이것도 뭐 땀도 흡수할 수 있는 그런 쿠션 소재로 돼 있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부분, 길이 조절이 됩니다. 저희 제품은. 자, 길이 조절 방법 굉장히 간단, 간단해요. 이렇게 돌려서 빼주고 다시 고정할 때도 돌려주면 고정이 됩니다. 이렇게 길이 조절이 됩니다. 그래서 원하는 길이로 길이로 조절하고 고정하면 돼요. 다시 사용하시면 되고. 너무 저는 정말 이게 좀 비싸요. 근데 저희가 이거 사실 좀 원가가 많이 비싼 제품이지만 너무 좋아서 진짜로 정말 어 망설임 없이 구입을 했고 대량 수입을 했고, 근데 지금 되게 잘 팔리, 꾸준하게 팔리고 있어요. 되게 잘은 아니고, 근데 이 제품의 장점이나 이걸 써보신 분들은 만족도가 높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효자손은 다 이제 저는 사실 이제 제가 마흔이 넘어가다 보니까 조금씩 등이 간지럽더라고요. 예, 어렸을 때는 안 그랬는데 좀 이제 나이 들면 다 그렇게 되나 봐요. 그래서 그리고 사실 등뿐만 아니라 사실 길게 했을 때 누워서 있을 때 어디 뭐 다리 허벅지가 간지러우면 사실 이렇게 해서 뻗어서 긁어주면 되거든요. 어, 너무 좋아요. 진짜 이게 아까 이 돌기가 진짜 예술입니다. 진짜 넓고 시원하지만 피부 손상이 전혀 없는 그런 정말 인체공학적 설계가 되어 있는 좀 그렇죠. 그런 진짜 제품이어서 강력 추천드려요. 그리고 그립감 좋고 길이 조절 가능하고 조, 걔는 길이 조절이 가능하고 손쉽고 고정력 좋고, 그리고 요 폴, 폴, 폴 소재가 굉장히 내구성이 좋은 소재예요. 가볍고 정말 가벼워요. 정말 진짜 이거 정말 가볍고, 그래서 이게 그 이게 긁는 것도 사실은 이게 무게감이 있으면 하다 보면 조금 피로도가 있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정말 가볍고 고정 잘 되고 내구성 정말 튼튼합니다. 진짜 정말 튼튼해요. 그래서 이거 진짜 이것도 <laughs> 제가 <clears throat> 지금 모든 제품에 대해서 너무 강력 추천하지만 이 제품 역시 정말 강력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이고, 이것도 이렇게 접었을 때는 좀 가, 그 작기 때문에 가방 같은 휴대하고 다니시고 뭐 사무실에서도 솔직히 뭐 긁어 가려울 수 있잖아요. 그러면 사실 부담 없이 그냥 이거 꺼내서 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좋아요. 그리고 이거 솔직히 저는 그렇게까지는 뭐 잘 사용하지 않지만 어떤 분들 보면 이거 두피 마사지도 하고 두피 긁기도 하고 이걸 이제 또 뭐 이렇게 지압하기도 하시기도 하고, 이제 솔직히 하면 시원하거든요. 저도 솔직히. 그러면은 약간 좀 걸리는 부분이 있고 이러면은 솔직히 이거 이 지압봉처럼 두들겨 주셔도 돼요. 그러면 진짜 혈액순환 잘 되고 좋습니다. 긁는 행위 자체도 혈액순환이 굉장히 좀 도움이 된다고 하거든요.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아무튼 등이나 몸 가려우신 분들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 진짜 주저없이 이거 사시면 효자손 다른 거 여러 개 샀다가 다 실패하지 마시고 한 방에 제일 좋은 저희 프리미엄, 기프템 프리미엄 등 긁개 효자손 이 제품 꼭 구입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